안녕하세요. 출애굽기 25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hapter 25. The Lord said to Moses,
Tell the Israelites to bring me an offering. You are to receive the offering from me, from each man whose heart prompts him to give.
야훼께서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Tell, 말하라. 이스라엘 족속에게 뭘 말합니까? To me a offering, 예물을 나에게 가져오도록 말하라. 너는 be to의 의무죠. 받아야 한다. 뭘 받아야 합니까? 이렇게 돼서 예물들을, 나를 위한 예물을 받아야 하는데 누구로부터 받습니까? Each man, 각각의 사람으로부터라고 해놓고 후치 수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prompt him to give. 예, prompt는 이제 자극시키는 건데 우리나라 말로는 자원하다. 그죠? 그의 마음이 자원하는, 그의 마음이 그를 드리도록 자원, 그렇게 자극시키는 사람으로부터 예물을 받아라.
These are the offerings you are to receive from them: gold, silver, and bronze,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and fine linen, goat hair, ram skins dyed red, and hides of sea cows, acacia wood, olive oil for the light, spices for the anointing oil and for the fragrant incense, and onyx stones and other gems to be mounted on the ephod and breastpiece.
자, 조금 일찍 끊었네요. 자, 받아야 될 목록들이 나오는데요. 이들은 예물들인데요. 후치수식 you are to receive from them, 그들로부터 네가 받아야 하는 예물들이다 라고 해놓고 리스트 나오죠. 금과 은과 청동, 그 다음에 청색, 자색, 주홍색 실, 그리고 fine linen 아마포, 그 다음에 염소 털, 그리고 ram skins 했으니까요. Ram은 숫양의 가죽인데 후치수식 dyed red, 붉게 염색되어진 숫양의 가죽, 그리고 요거 hides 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가죽을 의미할 텐데 바다소의 가죽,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 이제 한글 성경으로는 조각목으로 번역되었던 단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올리브 기름인데요. 이 올리브 기름은 등불을 위한, 비추기 위한 올리브 기름, 그 다음에 spices, 향료죠. 향료인데 향료의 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첫 번째는 the anointing oil 해서 관유, 기름 부음을 위한 것과 그리고 fragrant incense 했으니까요. 향기로운 향을 위한 이 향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료는 관유와 그 다음에 향기로운 향을 위한 두 가지 이 쓸모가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onyx stones 했으니까요. 요거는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요렇게 생긴 게 오닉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줄이 이렇게 흰색이 있어서 줄마노로 번역되기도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이제 보석들인데 이 오닉스 돌과 그 다음에 기타 다른 보석들은 그 용법이 이렇게까지 끊어져서 be mounted 부착되어지는데 어디요? 에봇과 그리고 흉패에 mount 되어질 오닉스 돌과 그리고 다른 보석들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셨고요. 8절 9절 보시죠.
Then have them make a sanctuary for me, and I will dwell among them. Make this tabernacle and all its furnishings exactly like the pattern I will show you.
자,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사역동사 나왔죠. 그래서 to가 빠졌고요. 원형부정사 have them make 만들게 하려무나 sanctuary 해서 성소를 for me 나를 위한 성소를 만들게 하여라. 그러면이 좋겠네요. And 그러면 I will dwell among them 그들 가운데 내가 거주하겠다. 만들라라고 하셨는데 이 장막을 그리고 이 장막과 그리고 모든 그것의 furnishings 했으니까 요거는 가구나 비품 그 이 장막과 그리고 그 부속물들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네요. 그런데 그냥 만들지 않고 exactly like the pattern I will show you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I will show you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양식과 정확하게 같게 그 장막과 그 모든 기물들을 만들도록 하여라 라고 하셨고요. 10절부터인데 띄어서 10절부터 보시죠.
Have them make a chest of acacia wood, 2.5 cubits long, a cubit and a half wide, and a cubit and a half high. Overlay it with pure gold, both inside and out, and make a gold molding around it.
자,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만들게 하여라. A chest 상자죠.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상자를 만들게 하여라. 그래놓고 사이즈 나오죠. 이렇게까지 해서 2.5 cubits long 했으니까요. 2.5 규빗 길이가 2.5 규빗인데 이거 뭐 한 1m 10cm 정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규빗 반 넓이가 되고요. 한 규빗 반 정도면 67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한 규빗 반 높이, 가로 세로 높이가 그러니까 한 70, 70, 그 다음에 한 120, 110 이 정도 되는 건데요. 조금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어항 가운데 좀 큰 거 있죠. 그 어항보다 조금 더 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뭐 1m, 1m하고 70cm, 10cm니까 그렇게 큰 상자는 아닙니다. 그 상자를 만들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overlay 그것을 둘러라. 뭘로 둘릅니까? 순금으로 그것을 두르는데 both inside and out 그것의 안팎 양쪽 모두를 금으로 쌓아라. 그리고 make gold molding around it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 주위로 금태를 둘러라. 이 금태라고 하면 이게 뭔지 확실하지는 않은데요. 그게 뭐 진짜 그냥 아래쪽을 하라는 건지 위쪽을 하라는 건지 뭐 이렇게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래 이제 어쨌든 금태를 아마 위쪽이 되겠죠. 뭐 네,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12절, 13절 보기 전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지금 만들라고 하신 게 이제 법궤인데요. 요 상자 박스입니다. 그래서 요게 요쪽 부분이 이제 1m 한 10cm, 20cm 되고 가로와 그 다음에 높이가 한 6, 70cm 정도 되는 거고요. 금으로 안팎을 쌓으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턱이라고 해야 될지 뭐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근데 요거는 이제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보시면요. 12절, 13절, 14절까지, 15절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시죠.
Cast 4 gold rings for it, and fasten them to its 4 feet, with 2 rings on one side and 2 rings on the other. Then make poles of acacia wood and overlay them with gold. Insert the poles into the rings on the sides of the chest to carry it. The poles are to remain in the rings of this ark. They are not to be removed.
자, 여기까지 보시죠. Cast 하면 주조하다라는 뜻이고요. 네 개의 금고리를, 그것을 위한 네 개의 금고리를 주조하여라, 만들라. 그리고 그들을 부착시키라고 하셨는데, 고정시키라고 하셨는데 어디에요? 그것의 네 발에. 그래서 그리고 with two rings on one side, 한쪽에 두 개의 고리, 그리고 다른 쪽에 두 개의 고리가 있도록 그렇게 이제 부착하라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막대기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진 막대기들을 만들라. 그리고 그 막대기는요, 금으로 둘러싸라고 하셨고, 그리고 집어넣어라. 그 막대기를 어디로 집어넣습니까? 이렇게까지 끊어야 되나요? 그 옆쪽에 있는 고리들에 네, 이제 막대기를 넣어라 라고 해놓고, 예, 여기까지 해야 됐네요. 그 상자의 옆쪽에 있는 고리에 그 막대기를 집어넣어라 라고 하셨고, 그 용도는요, 이렇게 돼서 to carry it, 그것을 이제 이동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그 상자의 옆쪽에 있는 고리에 그 막대기들을 집어넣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막대기는 be to 나와 있고요. remain 남아 있어야 한다. 이 상자의 고리 안에 그 막대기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들은, 여기 막대기들이 되겠죠. 그들은 are not to be removed. 그들은 이렇게 옮겨져서는, 제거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고요. 예, 16절까지만 볼까요?
Then put in the ark the testimony which I will give you.
자, 그 다음에 그것에 그 상자 안에 put 집어넣으라고 하셨는데 목적어가 뒤로 빠졌죠. 길어서 더 요거는 증언을 의미하는 거고요. 증거, 증언을 그 상자 안에 집어넣어라 라고 하셨고, 그 증거, 증언에 대해서는 which로 설명을 하는데 I will give you, 내가 너에게 줄 증언, 증거를 그 상자 안에 집어넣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그림을 보시면요. 여기 이제 아까 발쪽 아래쪽에 이 금 고리를 양쪽 이쪽 두 개인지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놔야 되는지 요렇게 요렇게 놔야 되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림에 따라서 막대기가 이번에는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그림은 요런 식으로 다르게 달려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떤 게 맞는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법궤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증거궤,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어주신 두 돌판을 넣도록 제작되어진 일종의 나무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나무 상자는 항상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래쪽 양쪽 옆으로 4개의 금고리가 부착되었고, 그 금고리에는 금으로 둘러싼 막대기가 항상 깨어져 있어서 항상 언제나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되었습니다. 내일은 이 상자의 뚜껑에 해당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